자, 여러분들.
그래서 오늘의 게임은 바로 추추찰스라는 게임인데요. 무기 좀 사보죠. 제가 지금 어, 뭐야 십 초. 어, 저게 레어 무기 파는 것 같은데? 어, 일단 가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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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이렇게. 네? 저 왜 안 타? 아니, 출발 중. 네? 아니, 시간이 왜 이렇게 많이 걸려? 아, 맞다. 이, 제가 이게 해킹을 당했거든요. 보시다시피 베이컨 스킨이에요. 그래서 베이컨으로 태초로 할 게임을 해볼 겁니다. 나이스 나이스. 죽음. 잠시만. 위험. 어어어어. 오케이. 오, 여기 포탑. 오? 오? 이거 대박인데? 괴물 나와봐! 내가 다 해쳐줄게. 이거는 못 쏘는데? 잠시만. 아하. 이렇게 해서. 어, 기차다! 잠시만, 이걸로 공격이 안 되는 것 같으니까. 아우! 어! 잠시만요! 잠시만요, 기차님! 야, 이, 야, 이 뉴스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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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나봐, 이 가, 가젠데? 어, 나 맞겠다, 맞겠다. 이 게임 점프가 없어, 어떡해. 오케이, 저 다리를 맞춰야 되나봐, 얘들아. 한 개 더 있어? 뭐야, 쟤 왜 날아? 뭐야, 나 총, 총이 없어. 총 없어. 안 돼! 안 돼! 어, 님들, 님들아. 아! 어, 뭐야, 이거 나. 아니, 저기요, 저기요. 이건 아니죠. 이건 아니. 아. 레온부, 오, 잠시만, 도착. 아니, 아니. 괜찮아, 어차피.
뭐야, 이거 버그인가? 나 이십 원 얻었어. 뭐야? 샷건 하나 구매. 예. 샷건 샀어요. 미리 얻을 필요 없어. 일단 이거 열고 권총으로 이, 미리 기선 제압을 해놓자. 잠시만, 나 괜히 장전했어. 어, 왔다. 견제 중. 이거. 설마 쟤 도망갔나? 아, 도망갔어. 아, 아깝다. 이 지붕 위로, 오, 올라갈 수 있다. 나이스. 잠시만요. 에바, 에바. 에바 아니에요, 이건? 에바라고, 이 자식. 잠시만, 잠시만. 왜 나만 때려?
왜 나만 때리냐고? 왜 나만?
아! 야! 나 총알이 없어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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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! 이때다! 아! 이 자식. 이게. 뭐야, 총알이 더 이상 없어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나이스! 후. 와, 팔. 와, 삼십팔. 관전이나, 관전이나 볼까? 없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, 오늘 게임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. 어, 퀄리티는 조금 안 좋았는데 확실히 재밌긴 재밌습니다. 스토리도 재밌고, 뭐, 네. 그 괴물을 물리치긴 했지만, 네, 죽, 죽은 적이 있죠. 자, 어쨌든 마무리하겠습니다.